안녕하세요. 부동산의 가치를 소중히 생각하고 이를 공유하는 공인중개사, 토지와 주택을 전문적으로 상담해 드리는 백세공인중개사 대표 땅대장입니다. 오늘 살펴볼 부동산 매물은 완주군 화산면 토지에 대해 드론 및 지상 차량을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완주군 화산면 토지는 전주시 및 익산시까지 자동차로 삼십오 분 거리에 위치하고 토지 면적 이천칠십육 제곱미터, 약 육백이십팔 평, 지목이 답인 토지입니다. 본매매 토지는 지목은 답이지만 현황은 전으로 사용하고 지상에 인삼을 재배하고 있는데 이는 매매 가격에서 제외되는 조건이고 인삼의 수확 시기가 장금일로 토지 표고가 높아 조망권 및 일조권이 뛰어난 토지입니다. 완주군 화산면 토지 용도지역은 비도시지역 생산관리지역의 토지이고 지적도상 도로가 있으나 도로는 비포장 도로로서 자동차 및 농기계 진출입은 가능한 토지이며 인근 시세보다 저평가된 급매 토지입니다. 다음은 매매 토지 대략적인 경계 표시를 보고 설명드리겠습니다. 붉은색 실선으로 표시된 구간이 본매매 토지이고 토지 면적 이천칠십육 제곱미터, 약 육백이십팔 평, 지목은 답이지만 현황은 전으로 사용합니다. 완주군 화산면 토지 지상에는 인삼을 재배하고 있고 남쪽으로 지적도상 비포장도로에 접한 숲세권 토지입니다. 지금부터는 지상에서 촬영한 영상을 보고 설명드리겠습니다. 보시는 화면은 토지 인근 풍경이고 지적도상 비포장 도로를 통해 진입이 가능합니다. 보시는 화면은 지적도상 비포장 도로이고 전방의 인삼을 재배하는 부분이 본매매 토지이며 토지 서쪽으로 조그마한 야산이 위치하고 인근의 축사 및 고압선이 없는 청정지역의 숲세권 토지입니다.
인삼을 재배하는 부분이 본매매 토지이고 인접 토지보다 표고가 약 삼 미터 높아 조망권과 일조권이 뛰어난 숲세권 토지입니다. 완주군 화산면 급매 토지에 대해 요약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토지 면적 이천칠십육 제곱미터, 약 육백이십팔 평, 지목은 답이지만 현황은 전으로 사용하는 토지입니다. 본매매 토지 용도지역은 비도시지역 보존관리지역이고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과 완주군 조례 기준에 의거 건폐율 이십 퍼센트, 용적률 팔십 퍼센트, 사 층 이하의 건물을 건축할 수 있으며 지적도상 도로를 개설해야 건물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완주군 화산면 토지는 인근 시세보다 저평가된 급매 토지이고 지리적 환경적 조건을 고려할 때 농막 및 농지원부로 활용하면 좋을 듯하고 토지 매매 단가는 평당 오만 원, 매매 가격은 삼천이백만 원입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연락 주시면 친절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